보시게 되면 내부 완성도 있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매물이니까요. 빠르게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안내해드린 이곳은요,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청주대학교가 300m 위치되어 있고요. 청주시청이 500m, 그리고 북부터미널도 바로 위치되어 있고, 오늘 매물은 특히 상가주택으로서요, 장점이 굉장히 많은 건물이 되겠어요. 대지 83평이 되겠습니다. 허가 면적이 170평 되겠고요. 실평수는 225평이 되겠어요. 건물 전체 대리석으로 완성이 됐어요. 사마하고 스틸 그레이라고요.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주인 세대는 우암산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는 야외 테라스까지 거의 3면 코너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22억에 내놓으셨습니다. 어느 정도 절충이 된다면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매가가 아닌가 싶어요. 보증금은 6억 9천에 월세는 893만 원이에요. 전세 두 칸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대출은 8억까지 승계가 가능하겠고, 오늘은